네, 안녕하십니까. 팀 MK 소속 정승주 프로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MKHC팀 소속 이승훈 프로입니다.
제가 생각하는 쿠다는 뭐 전천후 볼이죠.
굉장히 좀 약간 엔트리, 좀 미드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헤드 통과가 좋고 그리고 뒤에서 굉장히 잘 움직여줍니다. 근데 이제 그 움직임이 날카롭기는 한데 좀 안정성이 좋게 좀 내가 컨트롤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움직임이 딱 맞아떨어지는 게 약간 쿠다다, 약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저한테는 쿠다라는 거는 저한테는 이제 애증의 볼이거든요. 뭐 저 처음에 얘기할 때도 있었지만 쿠다라는 볼이 제 볼링, 제 삶에 있어서 유턴을 시킨 볼이에요. 저의 구질을 바꿔주고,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전천후 볼이에요. 이거는 시합장에 가져갈 때 제 볼백에서는 단 한 번도 빠져본 적이 없어요. 너무 많아요. 네. 뭐 짧게는 얼마 전 끝났던 안동대회 때도 제가 가지고 나갔었고 계속 좋은 기억만 있었던 것 같아요. 좀 어려운 레인이 만났다, 좀 까다로운 레인을 만났다 하면 저는 무조건 볼 교체 때는 쿠다를 꺼내거든요. 기존에 나왔던 쿠다 파워코어 하나 있고, 슈퍼 쿠다 이제 샌디된 볼이 하나 있고, 슈퍼 쿠다 파워코어 이제 펄이 나왔는데, 제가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보면은 가장 밀리는 볼부터 이제 정리를 하자고 하면은 쿠다 펄이 조금 length가 많이 길었고요. 그 다음에 슈퍼 쿠다는 샌디 되어 있는 반면에 원체 약간 순한 맛이 좀 있었는데, 이 슈퍼 쿠다 펄은 length도 나오지만 백핸드 모션이 제일 이제 정렬을 하자고 하면은 제일 밀리는 거는 쿠다 펄, 그 다음에 슈퍼 쿠다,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오는 슈퍼 쿠다 펄, 이 볼이 제일 돌았어요. 백핸드 모션도 그렇고 뭐 length도 잘 나오는 반면에 뭐 영상도 보시면 알겠지만 백핸드가 강력합니다.
쿠다가 굉장히 좀 전통적인 볼이기도 하고 좀 매니아층도 깊은 볼이었어요. 한 번쯤은 써보고 싶은. 근데 이제 생각보다 내가 접해볼 수가 없었는데 작년에 쿠다에 또 애증을 갖고 계시는 정승주 프로님이 쿠다를 애용하셔가지고 나도 한번 저거 써보고 싶다 해서 쿠다 펄로 이 쿠다를 입문을 했습니다. 근데 그거를 뚫자마자 당진컵에서 퍼펙트를 기록해가지고 좀 준결승을 좀 올라간 기억이 있는데, 아 그때 아 이래서 왜 쿠다를 쓰는지 알겠다. 약간 이런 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중후반을 확실하게 책임져 줄 수 있다. 이게 좀 장점입니다. 물론 많은 볼들도 중후반을 좀 책임져 줄 수 있겠지만 뭐 제 성향에 따라서 갈릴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볼러에 대해서 뭐 어떤 구질에 대해서 좀 갈릴 수가 있는데, 사실은 모든 구질 상관없이 이 쿠다는 누구나 중후반을 공략할 수 있고 책임을 져줄 수 있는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.
일단 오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일단 오일을 이겨내는 힘이나 백엔드 모션이나는 원체 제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너무 쉽게 테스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저는 좀 많이 돌아가지고 좀 당황을 했지만 사실은 쿠다가 아니었으면 사실은 오늘 촬영도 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 정도로 좀 헤드 통과도 좋고 뒤에서 내가 뽑은 만큼 내보낸 만큼 잘 움직여주는 볼이기 때문에 사실은 다른 하이 퍼포먼스 볼로 쳤으면 좀 많이 어려웠지 않았을까.
까다로울 때 이제 쓰기가 너무 좋거든요. 정말 정확한 이제 좀 착한 리액션이라고 해야죠. 제가 손에서 만들어내는 그 모션이 그대로 볼에서도 나타나니까 그 계산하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, 볼이.
기존에 있던 볼이랑 조금 이제 뒤에서 좀 더 헤드 통과가 좀 더 length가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서 조금은 강하게 이런 느낌으로 뚫어서 아마 피니치가 저는 중지 위에 있을 겁니다. 네, 중지 위에 있을 건데 그렇게 뚫게 되면은 막 떠내려가고 이러는데 유일하게 쿠다만 떠내려갈 건 떠내려가는데 뒤에서 강력하게 오니까 쿠다는 좀 이 지공이랑 좀 많이 저랑 맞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이제 약지위나 브릿지 지공을 하지만 이번 기회에 조금 나는 length가 좀 나오고 뒤에서 캐리를 이겨야 되는 볼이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은 핀을 좀 더 중지로 살짝 옮겨서 지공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가장 이제 저희 동호인분들이 항상 추구하는 거 있잖아요. 중약지 위에다, 약지 위에다 그러는데 저는 항상 테스트 볼은 중약지 위에 놓고 한 45도로 내려서 이제 뚫는데 그게 가장 이 볼에, 그러니까 제 구질에서는 가장 테스트하기, 정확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레이아웃 같아요. 그렇게 뚫었습니다.
제가 이제 중후반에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초반도 쉽게 들 수 있겠다 이런 움직임이 나와서 너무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슈퍼 쿠다가 굉장히 손이 많이 갈 것 같고 앞으로 또 나온다면은 저는 무조건 또 다시 뚫을 생각이 있습니다. 그 정도로 굉장히 저한테는 임팩트 있는 볼이다.
이번 쿠다요? 저는 항상 쿠다맨으로서 가장 마음에 드는 볼입니다.
이번 쿠다 진짜 마음에 듭니다.